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칠월 팔일 화요일 인사드립니다. 예쁜 품종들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종자목입니다. 신라 소개해드립니다. 두 번째 생강 출발 단엽입니다. 세 번째 일월화 소개해드립니다. 네 번째 청옥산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다섯 번째 예쁜 중투로 소개해드립니다. 여섯 번째 요즘 인기 있는 번개입니다. 일곱 번째 중투 종자목입니다. 여덟 번째 기화의 두화입니다. 아홉 번째 신화 예쁜 입변 삼반입니다. 열 번째 주홍 소심 새홍소입니다. 신라 소개해드립니다. 종자 하시라고 소개해드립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입니다. 어, 구 센티미터, 잎길이가 구 센티미터 이상의 폭이 영 점 육 정도 나옵니다. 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좀 약한, 좀 어린 두 촉에서 신화를 예쁘게, 아주 예쁘게 잘 달아 올렸습니다. 어, 두 촉인데 작이, 작이 작습니다. 잎장 두 장씩 작은 작입니다. 그리고 잎장 하나에 이렇게 점 같은 것도 좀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크게 뭐 좋진 않고 조금 어렸는데 또 다행히 신화를 또 아주 예쁘게 이렇게 달아 올렸습니다. 신화 모습 봐주시고요. 예쁘게 잘 달았은 것 같습니다. 세력 조금씩 받쳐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신화 뿌리 두 개 이렇게 내렸습니다. 뒤쪽 뿌리가 약간 탄화도 있고 좀 걱정이 됐었는데 신화가 또 두 개 뿌리 이렇게 내림을 하고 있어서 어, 다행이다 싶네요. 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종자, 종자해 보십시오. 신라 두 촉에 신화 하나 소개해드렸습니다. 단엽 소개해드립니다. 생강근 출발입니다. 생강근 출발인데 이렇게 멋진 대주가 되었습니다. 대주된 모습 한번 봐주시고요. 일곱 촉입니다. 일곱 촉에 잘 자란 어, 단엽에 또 신화를 이렇게 멋지게 하나 올렸습니다. 계속 전진 전진으로 오면서 전진적으로 또 신화 이렇게 예쁘게 잘 달았습니다. 생강근 출발이 이렇게 크게 또 대주가 되어 있는 모습이 아주 예쁩니다. 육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일곱 촉에 신화 하나 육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잎 길이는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잎폭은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어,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약간의 서성을 살짝 띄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생각하는 전통적인 단엽 그대로의 어, 좋은 나사와 또 거치, 이렇게 이 끝으로 아주 날카로운 거치와 또 좋은 나사, 그리고 잎끝이 이렇게 둥글게 아주 단정하게 잘생겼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예쁜 단엽의 모습 그대로를 잘 갖추고 있는 난초입니다. 생강근 출발이다 보니까 더 매력이 많이 느껴지는 난초입니다. 약간의 서성기, 서성까지 겸비하고 있어서 어, 대물급으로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난초임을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촉수 좋습니다. 일곱 촉의 신화 하나입니다. 어, 올해는 또 어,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세상에 보지 못한 꽃을 또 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좋은 느낌도 있습니다. 생강근 쪽으로 보겠습니다. 뿌리 보면서 이렇게 좀 생강근은 이제 말라가고 있습니다. 워낙 오래되다 보니까 이렇게 말라가고 있는 상태고, 어, 전체적인 장 모습과 뿌리 보여드립니다. 뿌리 잘 배양되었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 드립니다. 봐주시고요. 어, 깔끔하게 잘 배양된 모습에 신화 올린 모습까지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멋진 종자입니다. 대물급으로 입실 한번 추천해 드립니다. 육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일월화 소개해드립니다. 우리나라 대표적인 도화 소심 일월화입니다. 한쪽에 양쪽으로 이렇게 신화 달았습니다. 팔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십삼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깔끔합니다. 깔끔한 상태에서 양쪽으로 신화단 모습 같이 소개해드립니다. 전체적인 작 봐주시고요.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일월화 뿌리 소개해드립니다. 양쪽에 신화단 모습에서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깔끔하게 배양 잘 되고 있는 거 보여드립니다. 위에서도 충분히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월화 소개해드립니다. 종자 해보십시오. 십삼에 영 점 구입니다. 팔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청옥산 소개해드립니다. 뒷대 쪽입니다. 뒷대에서 신화를 잘 올렸습니다. 종자 한번 해보십시오. 두 촉으로 가겠습니다. 그냥 두 촉에 그렇게 십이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뒤촉 기준입니다. 뒤촉 기준으로 십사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뒤쪽은 노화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또 신화를 이렇게 잘 달아서 잘 키웠습니다. 신화 보시고 종자목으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십사에 영 점 팔입니다. 십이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보여드립니다. 두 촉에 벌브화되고 있는 또 잎장 하나 벌브 있습니다. 크게 뭐 의미 둘 진 않겠습니다. 그냥 두 촉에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신화 쪽 뿌리 내림이 다 했습니다. 뒤쪽 벌브들은 크게 탄화도 좀 있고 뭐 그래도 아직까지 이렇게 어, 물러지진 않았습니다. 아직까지 세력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도 또 새뿌리가 이렇게 나고 있네요. 신화를 올리면서 뿌리를 잘 내렸습니다. 잘 자란 신화 보시고 종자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청옥산 소개해 드립니다. 십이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중투 소개해 드립니다. 녹화시 정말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새촉입니다. 새촉에 신화를 이렇게 두 개 올리고 있습니다. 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잎길이가 이십이 이상, 잎폭이 영 점 칠 정도 나옵니다. 녹화 한번 보겠습니다. 녹화시 이렇게 단정하고 아주 멋지게 잘 생겼습니다. 까랑까랑 까딱지 같은 느낌의 예쁜 녹화를 가진 중투입니다. 한번 봐주시고요. 색감은 황색이 조금 모자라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래도 또 햇빛 관리 잘 하시면 멋지게 한번 뽑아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신화를 잘 달았습니다. 신화 지금 현재 두 촉을 달면서 신화 쪽은 더 멋지게 이렇게 어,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화려한 중투 좋아하시는 분 계시다면 어, 이런 종자 한번 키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새촉입니다. 새촉에 신화 두 개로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전체적으로는 크게 상한 데 없지만은 그래도 어, 자세히 보시면은 잎장에 이렇게 좀 탄 부분도 한두 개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받아보시면 확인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장모습 한번 더 보여드립니다. 종자 예쁩니다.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녹화시 멋진 종자입니다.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가겠습니다. 신화 올리면서 새 뿌리가 이렇게 또 많이 나고 있습니다. 본뿌리는 탄화가 있어서 조금 크게 많이 조금 모자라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새롭게 성장하는 뿌리들이 이렇게 전진 쪽으로 아주 많이 나고 있습니다. 이 부분 보시고 입실하셔서 예쁘게 키워보십시오. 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루형으로 아주 멋지게 중투가 터지는 번개입니다. 이 끝이 약간 마루형으로 터지면서 색감이 국황에 가까운 색감으로 중투가 무지해서 아주 예쁘게 잘 터지는 번개. 요즘 가장 핫한 종자목입니다. 어, 두 촉으로 가겠습니다. 두 촉에 육십삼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잎 길이가 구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팔 정도 나옵니다.
예쁘게 잘 키운 전진이 이렇게 잘 컸습니다. 그리고 뒤쪽은 입장이, 어, 입장 세 장인데 어, 두 초, 두 장은 괜찮은데 한 장이 조금 잘렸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전체적인 장모습 보여드립니다. 세력도 좋고 작도 괜찮습니다. 충분히 예쁘게 키워가시면서 또 여기서 중투 한번 멋지게 키, 튀어 보십시오. 어, 중투 터진 번개 아주 가격이 높게 책정되어 또 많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번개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한번 보겠습니다. 새롭게 또 성장하면서도 뒤쪽으로는 또 뿌리가 조금 어, 마음에 어, 탄화같이 좀 이렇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그래도 앞쪽으로 또 새롭게 성장하고 있고 이런 모습 한번 보시고 번개 종자목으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육십삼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깔끔하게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중투 소개해 드립니다. 한쪽에 이렇게 신화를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 반대편은 올리는데 잘 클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신화 한쪽에 신화 하나로 소개해 드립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잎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오오 정도 나옵니다. 전신의 신화단 모습입니다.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까랑까랑한 엽성에 깔끔한 녹가시 아주 매력적인 난초입니다. 무늬가 아주 예쁘게 깔끔하게 잘 들어있는 상태인 거 한번 봐주시고요. 그리고 또 신화 이렇게 예쁘게 잘 달아 올렸습니다. 반대편 신화는 지금 달았는데 조금 늦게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인 거 한번 봐주시고요. 전체적인 장모습 한번 더 보여드립니다. 뿌리로 가겠습니다. 뭐 쑥뿌리가 별로 좋진 않습니다. 이 부분 꼭 확인해 주시고요. 신화뿌리가 이렇게 두 개가 잘 나왔습니다. 신화뿌리 보시고 종자로 한번 키워보시라고 소개해 드립니다. 가격은 좀 모촉뿌리가 조금 크게 좋지 않아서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예쁜 종자입니다. 중투 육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기화에 두화가 피는 난초입니다. 그래서 기화 두화로 소개해 드립니다. 일곱 촉입니다. 일곱 촉의 대주에 어, 신화를 두 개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신화 모습 두 개 올리고 있는 모습 봐주시고요. 가격은 십삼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잎 길이가 이십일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전체적인 작 보여드립니다. 기화의 두화이기 때문에 이 모습이 조금 꼬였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촉수가 워낙 좋습니다. 일곱 촉의 대주이고 입장이 조금 이렇게 탄 부분도 있습니다. 뒤쪽으로 이 부분 꼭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귀화 좋아하시는 분들, 또 내년에 전시작으로 꽃이 필요하신 분들께 권해드립니다. 이십일에 영 점 구입니다.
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전체적인 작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잎끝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잘 오고 모습에 약간 꼬여있는 모습이 귀화의 두화 목인 거 한 번 더 봐주시고요. 신화 올렸습니다. 신화도 이렇게 귀화 두화가 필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신화 두 개가 올렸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아홉 촉으로 가고 있습니다. 내년에 멋지게 꽃 다셔서 또 전시에 준비 한번 해보십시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새롭게 또 성장하는 뿌리에 워낙 대주이다 보니까 또 뿌리가 이렇게 한 가득 분을 메웠습니다. 전체적인 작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기와 좋아하시는 분들께 권해드립니다. 십삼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신화가 정말 멋집니다. 입변 삼 반입니다. 두 촉이 신화 하나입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잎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칠 정도 나옵니다. 종자 하셔서 키워보시면 정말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뒤쪽은 잎장 이렇게 끝이 좀 탄 부분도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드리면서 잎끝 한번 보겠습니다. 산반 무늬가 끝으로 남으면서 이렇게 좋은 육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라사지가 아주 길게 그리고 넓게 퍼져 있습니다. 잎변이지만 장단엽에 가까운 좋은 육, 엽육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화 모습 보겠습니다. 산반 무늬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잘 나오면서 아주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끝모습 보시면 아시다시피 잎변이지만 또 장단엽에 가까운 그런 좋은 모습을 갖추고 있는 거 어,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신화 모습 한 번 더 봐주시고요. 멋진 산반으로 한번 키워보시고 또 꽃도 한번 봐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편 산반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두 쪽에 신화 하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십이에 영 점 칠의 잎폭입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깔끔하게 잘 키워졌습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길이 개수 위에서 확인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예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대주 만드시는 재미도 있을 것 같고 기대하시면서도 키우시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주금소심 또는 색깔이 워낙 붉은색에 가깝기 때문에 주홍소심으로 잘 알려진 새홍소입니다. 세촉입니다. 신화 요만큼 컸고 그냥 세촉으로 가겠습니다. 신화 포함 세촉 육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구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종자 하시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잘 키워졌습니다. 전체적인 촉수와 모습 한번 보여드립니다. 찬찬히 한번 봐주시고요. 신화 모습까지 잘 자라고 있는 모습 봐주시기 바랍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신화 뿌리 제대로 잘 내리면서 어, 제자리 잡았습니다. 뒤쪽 뿌리도 뭐 크게 나쁘질 않고 세력 받아가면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세홍소 종자목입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